12월 17일 새벽 예배를 올리겠습니다. 찬송가 527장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좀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
아멘. 네, 오늘은 에스겔 14장, 에스겔 14장입니다. 에스겔 14장, 에스겔 14장 23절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게 행한 모든 일이 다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고난을 지나고 있을 때 우리는 질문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은 이해되지 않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깨닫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고난의 때를 지나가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에 자녀를 잃은 어머니가 계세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얼마나 그거를 이해 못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지나서 또 어떤 그 마을에 어떤 그 자녀가 이렇게 죽은 사고를 당해서 죽는 그런 또 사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누가 가서 위로를 해도 어떤 말로 위로를 해도 소용이 없는데 그분이 가서 그냥 끌어안고 함께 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위로를 받고 또 어떤 걸로 위로가 되었겠습니까마는 일어나서 자기의 삶에 복귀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누군가에게 큰 그 위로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재앙처럼 보이는 사건에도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에스겔 14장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사나운 짐승으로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피할 수 없는 심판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고 충동도 아니고 이유 없는 분노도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당장 이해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이런 약속을 하세요. 너희가 나중에 생각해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될 거라는 거지요. 고난 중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는 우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일이 나를 꺾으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기 위한 것이라는 거. 그 다음에 멸망이 아니라 구원을 위한 길이었음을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깨닫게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았던 삶과 주님을 붙잡고 버티며 살아낸 이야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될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낸 그 시간이 다른 이들의 믿음을 살리는 간증이 된다는 뜻입니다. 고난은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낸 고난은 반드시 누군가를 살리는 구원의 이야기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고난은 설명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하나님만 놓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은 눈물로 지나가지만 훗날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가 아니라 고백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런 고난을 겪어왔기 때문에 그때는 몰랐지만 그 고난이 나를 살렸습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낸 그 시간이 반드시 구원의 이야기로 바뀌어서 다른 이들을 위로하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앞에서 이유를 묻기보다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침묵하지 않으셨음을 믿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뜻이 여전히 선하다는 것을 붙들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몸의 병으로, 마음의 상처로, 삶의 무게로 신음하는 이들에게 이유 없는 고난은 없다는 하늘의 위로를 부어 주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있는 성도들을 만져 주옵소서. 고난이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문턱임을 믿게 하시고 주님의 손이 여전히 그들을 붙들고 있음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뿌리 깊은 믿음의 나무로 자라 흔들릴지언정 꺾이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은 알 수 없어도 나중에는 주님이 옳으셨습니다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눈물이 내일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